네, 안녕하십니까. 테라리아 스켈레톤을 죽이기 2편입니다. 여기 왜 이렇게 써? 엄마야. 살 게 별로 없는데. 어? 야, 이거, 상현아, 이거 뭐였냐? 이거 뭐야? 봐봐. 와, 이거 신기하네. 야, 이거 신기하다. 와, 야. 엄마, 이거 봐봐.
지금
엄마, 이거 봐봐. 엄마, 이거 진짜 봐봐.
뭐냐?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했어?
재민상이한테 한번 가봐. 이거야, 이거. 이거였어. 야, 제지정통에 됐어. 이제 만들 수 있겠네. 레드 다이노. 나 그때 너만 완전 무장해. 난 황금 하프로도 싸우. 아이고, 아이고 할 테니. 어? 야, 내 거 황금 하프 어디 있냐? 엄마, 나 하프 사라졌어. 다시 사주라. 내가 얼마나 공을 들여가지고 한 건데. 알았어. 내 황금 하프 줄게.
없어졌어? 없어졌어? 응. 보여줘. 없지? 상자 가봐. 응.
잘렸다. 없어. 다시 지금 통해도 없어.
그래? 그럼 내 거 줄게.
금고에 있는지 한번 가볼게. 금고.
저 없으면 내 거 가져.
고마워. 내가 얼마나 공을 들여서 만든 건데. 날라갔어, 날개.
여기 안 준다.
아이고, 불쌍해.
님이 안 준다.
아, 잠깐만, 하르피아.
빨리 와, 내 기지로.
하르피아 좀 죽여.
일단 내 기지로 와.
좋았어. 요호. 오랜만이다, 황금하프.
아니, 주는 거 아니야. 빌려주는 거야.
에이.
주는 거 말했어. 빌려주는
이제 재료는
거. 에이라니, 나도 그거 필요할 게 많아.
이제 다시 밤이로 건물 이제 니 맵으로 가. 니가 이제 핫스팟이야. 밤이맵 들어가.
재밌네. 다 고블린들 있는데.
고민 무대야 전부 다?
응, 재밌네. 여기는 아침을 보고 고블린보다 안 나와.
그럼 여기 34. 맞네. 빨리 와.
빨리 와, 바뀌어.
빨리 빨리 빨리. 서둘러 서둘러. 야, 바로 소환해, 바로 소환해. 나 그냥 회복물약 킬게.
응.
소환해.
응.
아, 서둘러 서둘러. 시간 없어.
뭐, 스켈레톤 보여. 아, 나 맞아가지고. 젠젠젠젠젠젠젠젠. 아, 지금 이 차원 없애겠다. 근데 아직도 이 정도밖에 안 돼. 진진, 예.
아, 저 마이크 같아.
잘 와. 나도 안 들리네. 아씨.
내 지금 후춧가루 같은 거 주고 전기톱 같은 거 주고 마이크하고 집게.
아, 8부터 없애, 8.
그러니까 나 팔부터 없애고 있어.
완전 다 줬다. 50개.
죽였어, 한쪽 팔.
8, 이거야. 아, 라사 같은 거.
죽여버릴 거야.
걔한테 또 없고.
나 한쪽 팔 없애. 아, 내가 한쪽 팔을 다시 야, 그러면 너 내려와, 내려와. 얘 싸울 수 있어, 아래서. 이게 황금 하프지. 죽이지 마. 아, 잠깐! 전진해, 전진해! 어, 야, 야. 손 두 갠데?
아, 뭐야, 너무 길게 했어.
야, 우리 세 개밖에, 아, 세 개인 줄 알았는데. 괜찮아, 나 회복 포션 30개야. 엄청 긴 거. 안녕하세요, 전 영문차 직원이에요.
간다.
권민혁.
차.
네, 저는 권민혁이에요.
오케이.
아, 진짜 이 녀석.
거의 다 죽었다.
죽여버릴 거야.
네, 안 올라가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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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.
먹었다, 나.
오케이. 그랬어?
49개다.
<gasps> 그러면 원래 몇 개였어? 10개.
10개 지금 39개 줄게.
39개 줬네. 알았어. 응.
어차피 너 만들었으니까. 와, 내가.
뭔지.
야, 딱 맞춰서 죽였네. 저 있어.
알아.
아, 내가 먹었다. 아이고, 8개네. 오자, 먹었지?
응, 먹었어.
좋았어. 네, 지금까지 안녕하세요. 네, 저배 쿨크게 BJ는 권부혁, 저는 MIN 권민혁입니다. 지금까지 권민혁이었습니다.